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요 부전시장에 오늘 고향 소갈비찜이라고 요 새로 개업한 집인데 오늘 구천 원 합니다. 예, 갈비찜하고 된장찌개 식사 이렇게 구천 원 하는데, 아, 여기 오늘 우리 저 구독자님하고 오랜만에 만났습니다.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오늘 드디어 들어왔습니다. 약 삼십 분 기다리다가 지금 이제 자리에 들어왔습니다. 예, 아이고, 요 오늘 개업한 집 새로, 아, 좋습니다. 자, 저는 지금 오늘 그 제가 처음 초창기 때 구독자 한 오백 명일 때부터 저를 응원해 주시고 저를 항상 걱정해 주신 우리 울산에서 오신 이강복 선생님, 예, 항상 저를 막 아들처럼 이렇게 걱정해 주시고 염려해 주시고, 제가 하던 구독자 한 오백 명 때부터 초창기죠, 그죠? 한, 한 사 년 전부터, 사, 오 년 전부터 저를 진짜 응원해 주시는 분입니다. 우리 울산에서 오셔가지고 제가 오늘 식사를 어, 이렇게 대접을 합니다. 요게 그 서면에 새로 개업한 집인데 그 구천 원입니다. 요렇게 된장찌개하고 탕하고, 요, 이거는 갈비탕인가 그러고요. 자, 요거는 소갈비찜입니다. 갈비찜하고 밥하고 요렇게 하고 일 인당 지금 구천 원짜리 안주, 아, 저, 식사합니다. 식사하고 우리 그, 저, 울산에 오신 우리 이강복 선생님 맛있게 드십시오. <laughs> 예, 그리고 또 우리 어, 울산에서 우리 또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, 어, 정말 감사하고요. 일단 식사를 맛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소갈비찜은 요 옆에 보면은 소 마구간이 있습니다. 요 식당에서 소를 갖다가 직접 키워갖고 매일 도축을 합니다. 그래갖고 잡은 소로 이렇게 갈비찜을 만들어 갖고 맛있게, 지금 옆에 보니까 소를 한 열 마리 정도는 지금 키우는 것 같아요. 매일 저 여물미이고 소주 끓이고 이래갖고 지금 소를 요 탕을 만들고 요 갈비찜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전부 다 거짓말 뻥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김가루 넣고 이렇게 막 비볐습니다. 반찬은 셀프바가 있습니다. 셀프바가 있는데 지금 제가 예, 깍두기가 새콤달콤하게 상당히 맛있어요. 예, 깍두기는 좀 맛있는 편입니다. 아따, 자, 깨끗하게 우리 밥, 밥그릇 일 인당 밥 두 공기에, 예, 저는 소 불고기, 우리 선생님은 갈비탕, 저는 불고기 뚝배기인가 이렇게 시켜서, 예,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잘 먹고 이제 커피 마시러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